14절, 예, 이 14절 한 절만 우리 다 같이 읽어봅시다. 마태복음 24장 14절 시작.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아멘. 여러분, 지난주에 <coughs> 하나님의 뜻이 어디서 이루어졌다 그랬어요? 하늘에서 이루어질 거예요? 이루어진 거예요? 이루어졌죠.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어디에서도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늘에서는 반역이 일어났다 그랬죠. 천사들이 하나님을 섬겨야 할 천사들이 하나님을 반역해서 하늘에서 전쟁이 일어나가 쫓겨나 버렸어요. 근데 이놈들이 어디로 쫓겨왔느냐 하니까 이 땅으로 쫓겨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 땅에는 이제 막 시험이 오고 유혹이 오고 마귀 막 속임수가 있고 시기 경쟁 질투가 막 일어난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하늘에서는 이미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졌어요. 왜? 마귀가 쫓겨나 버렸거든요. 그래서 이 땅에 예수님께서 왜 오셨느냐라고 하니까 예수님께서 마귀의 일을 멸하려고 오셨어요. 마귀는요, 우리 보고 무슨 공포심을 주느냐면, 야, 이제 목요일날 시험 치지, 고3들 너 시험 떨어지면 큰일 나. 시험 점수 안 나오면 큰일 나. 이런 겁을 주는 거예요. 이미 하늘에서는 하나님 뜻이 이루어졌는데 이 세상에서 사람들 하여금 죽음의 위협을 하는 거예요. 야, 너 그러면 앞으로 못 살아. 너 예수 믿고는 이 세상에 못 살게 만들 거야, 내가. 돈을 믿고 살아야지 예수님을 믿고 살면 안 돼. 우리 힘을 믿고 살아야지 왜 예수님을 믿고 살아? 이러면서 마귀가 자꾸 위협하는 거예요. 근데 이 마귀가 하늘에서 쫓겨났기 때문에 이 땅에서 쫓겨난다는 것은 예수님께서 이 마귀의 일을 멸하러 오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마귀의 일을 어떻게 멸하셨는가? 십자가에서 승리하심으로 마귀를 이겨버렸어요. 마귀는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면 자기가 승리하는 줄 알았는데 3일 천하로 끝나버렸어요. 3일 만에 예수님께서 부활하시니까 마귀가 이제부터 져버렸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사망으로 사망을 잡은 자, 누구예요? 마귀예요. 사망으로 사망을 잡은 자, 마귀의 일을 멸하러 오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면 마귀가 이제 우리를 잡아가지 못하는 예수님의 능력으로 우리를 지켜주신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며칠 고3들 몇 명 있는데 며칠 뒤에 시험 치는 거 그거 뭐 걱정하지 마세요. 이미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잘 들으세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하늘나라에 합격한 사람들이에요.
소윤아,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어디에 합격한 사람이라고요? 하늘나라에 합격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 세상의 것들로는 어떤 것도 두려울 일이 없어요. 진짜로 인생의 실패가 뭐냐 하면 예수님을 믿지 않고 죄사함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영원한 지옥 가는 그게 실패예요. 이 세상에서는 사람들이 야, 너 그렇게 어떻게 살겠니? 막 이렇게 걱정도 하고 또 염려도 하겠지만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세상에 걱정하고 염려할 일 없어요. 이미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서 이루어졌다고요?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이미 하나님의 뜻이 우리 안에도 이루어진 거예요. 그래서 마귀를 예수님께서 완전히 멸하신 것이 이제 십자가시고, 이제 십자가에서 마귀의 머리를 깨뜨려 버린 거예요. 마귀의 권세를 깨뜨려 버렸어요. 근데 여러분들 뱀은요, 머리를 콱 짓밟아서 머리가 다 부서져도요, 문은 꿈틀꿈틀해요. 몸통, 뱀 잡아봤어요? 목사님은 어릴 때 뱀 많이 잡아봤어요. 시골에 가면 뱀 싹 나오면요, 뱀 딱 잡아가지고 머리를 박살내면요, 꼬리가 꿈틀꿈틀하고 한참 꿈틀꿈틀해요. 그런 것처럼 예수님 십자가로 마귀를 이기셨지만 아직도 이 마귀 쫄개들하고 이 마귀가 꿈틀꿈틀대면서 누가 예수님 믿나 보자, 예수님 못 믿게 해야지, 이렇게 마귀가 유혹하고 있는 거죠. 그러나 이 마귀의 일을 예수님께서 완전히 멸해버리시면 이 세상도 하나님 뜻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세상에 아직도 누가 있어요? 마귀가 여러분들 유혹하고 있는 겁니다. 누가? 마귀는 우는 사자처럼요, 누구를 삼키를 먹을까 하고 노리고 있단 말이에요. 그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 이룬 것처럼 땅에서 이루어진다는 말은 이 땅에서 마귀의 일을 완전히 예수 멸해버리시면 하나님의 자기 백성은 영원한 생명으로 들어가게 하고, 마귀하고 마귀 쫄개들하고 마귀를 따르는 자는 영원한 지옥 형벌로 넣어버리겠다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렇다면 이 땅에 아직도 하나님 남은 백성들이 많이 있는데 그 백성들을 하나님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않고 다 찾아내야 되겠죠. 2000년 전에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의 백성을 다 찾아내면 그제야 끝이 오리라. 오늘 읽은 말씀 다시 보세요. 마태복음 24장 14절이에요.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라고 했는데, 하나님의 뜻은 지난주에 보았죠? 요한복음 6장에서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믿음으로 영원한 생명을 얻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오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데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에게 맡겨주신 자를 하나도 잃어버리지 않고 다 찾아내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2000년 전에 저 예루살렘에서 일어났던 그 일이 복음의 내용이에요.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시고 3일 만에 살아나시고 성령을 보내셔서 천국 복음을 증거하는 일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2000년 전에 시작한 것이 아직도 계속되고 있다는 이것이 하나님의 살아계신 증거예요. 하나님 보여주세요. 우리가 아직 하나님 보면 죽어요, 죄인은. 그래서 하나님께서 천국 복음을 전하시러 이 땅에 오신 분이 예수님이에요. 그 예수님의 천국 복음이 이제 2000년 전에 시작해서 2000년이 지났는데도 지금도 천국 복음이 이렇게 증거되고 있는 것이 누가 살아계신 증거라고요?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예수님 살아계신 증거예요. 그래서 이 천국 복음이 땅끝까지 다 증거되면요, 예수님 다시 오신다고 그랬었어요. 그제 끝이 오리라. 그러면 이제 영원히 마귀를 멸해버리겠죠? 24장 1절 보세요. 이제 목사님 읽어드릴게요. 24장 1절. 예수께서 성전에서 나와서 가실 때에 제자들이 성전 건물들을 가리켜 보이려고 나오니 대답이 이르시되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보지 못하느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떨어지리라. 유대인들은요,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지면 세상의 종말로 알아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야, 이 성전 건물 이거 다 무너질 때가 온다. 아이고, 그때가 언제입니까? 그게 세상 종말로 여기거든요. 예수님 말씀하세요. 3절. 예수께서 감람산 위에 앉으셨을 때에 제자들이 조용히 와서 이르되 우리에게 이르소서 어느 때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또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겠습니까? 이 세상 종말에 어떤 일이 일어날 겁니까? 라고 묻죠. 예수님 대답합니다. 4절. 예수께서 대답해 이르시되 너희가 사람의 미혹, 사람의 유혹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그러니까 많은 사람이 와서 내가 그리스도다, 내가 예수다, 내가 그리스도다, 이런 자들이 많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가짜 그리스도는요, 예수님과 완전히 다르게 보일까요? 예수님과 아주 닮아 보일까요? 여러분, 그리스도, 적그리스도라는 거거든요. 내가 그리스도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와 많이 닮아 보일까요? 완전히 다르게 보일까요? 여러분, 이제 속겠어요, 이제. 지금 그리스도라는 사람이 많아요, 이 땅에. 내가 예수다, 내가 하나님이라는 사람이 우리 대한민국에도 많아요. 근데 그런 사람들 보면 진짜 예수님을 닮은 것처럼 행동하는 사람들이 많단 말이에요. 속지 말라 말이에요. 속지 말라. 6절. 자, 그러니까 내가 그리스도 하는 자가 많이 올 것이고 또 난리와 난리 소문을 듣겠으나 너희는 삼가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돼. 아직 끝은 아니니라. 민족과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니 이 모든 것은 재난의 시작이니라. 여러분, 12월 달에 우리나라 전쟁 난다는 얘기 들어봤어요?
12월 달에, 다음 달이에요. 다음 달에 우리나라에 전쟁이 일어난다 그래요. 어떤 기도 많이 한다는 사람이 12월 달에 전쟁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서울 사는 사람들이요, 피난 간다고 남쪽으로 내려간다 그러는데요. 또 어떤 사람은요, 저 베트남으로 이민 간다 그래요. 전쟁이 일어난다고. 이런 소식 들으면 이런 어떤 마음이 들어요? 고3들은 전쟁 팍 일났으면 좋겠다. 그치? 고3 전쟁 탁 일났으면 좋겠다. 수능도 안 치고. 아, 딱 얼굴 딱 미소가 딱 뜨네. 자, 난리 난리 소문 나요. 그래서 목사님이 어떤 분 하고 같이 가다 그 얘기를 보여주는 거죠. 아, 그렇구나. 큰일 났다. 어떻게 할고 회개해야 된다. 막 이렇게 막 카톡에 막 글을 다는 거예요. 목사님 어떤 사람 같이 차 타고 가다가 그 댓글 다세요. 뭐라고 달았냐 하면, 예수 믿는 사람은 하루라도 빨리 죽는 것이 소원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하루라도 빨리 죽는 것이 복입니다. 그 말 쓰세요. 그러니까 왜 전쟁이 나면 도망가려고 해요? 자기 살려고. 그러면 저 서울에서 이 남쪽으로 내려오면 살 수 있어요? 북한에서 대포를 쏘면 서울만 떨어집니까? 창원까지 옵니까? 창원까지 오고도 남아요. 도망갈 데가 없어요. 전쟁이 일어나면 다 죽는 거예요. 그런 전쟁과 전쟁의 소문이 들린다 이 말입니다. 언제까지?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지금요 어느 나라에는 화산 폭발한 거 보셨어요? 지진이 막 일어난 거 보셨어요? 어떤 데는 데모하다가 대학생들 34명이 잡혀가서 막 비참하게 죽은 사건을 보았나요? 온갖 난리가 다 일어납니다. 자, 이 모든 것은 재난의 시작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 세상이, 이 지구가 있는 동안은요, 늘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때 사람들이 너희를 환난에 넘겨주겠으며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가 내 이름 때문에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으리라. 그러니까 예수 이름 때문에 미움을 받는다는 말은 이런 거예요. 야, 전쟁이 일어난다. 우리가 살아남아야지. 그럼 남쪽으로 피난가자. 이렇게 말할 때, 야, 전쟁이 일어나는 거 두려워하지 말고 회개하고 예수님 믿어라. 전쟁이 일어나서 죽으면 우리 다 죽는데 회개하고 예수님 믿는 게 더 중요하다. 그렇게 피난 갈 생각하지 말고 예수님 믿어라. 이러면요, 아마 사람들이 미워할 거예요. 야, 너는 살아남아야지. 왜 그래? 아마 이렇게 미움을 받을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 땅에서 진짜로 예수님을 믿으면요, 사람들이 미워하게 돼 있단 말이에요. 자, 그때에 많은 사람이 실족하게 되어 서로 잡아주고 서로 미워하겠으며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혹하겠으며, 가짜들이 와서, 아, 우리가 이렇게 믿어야 천국 간다라고 거짓 선지자들이 막 속이는 거예요. 예수님을 얘기 안 하고 예수님 얘기해도 살짝 예수님을 다른 예수님을 전해가지고 막 유혹하는 일들이 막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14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난리와 난리 소문이 나고 전쟁이 일어나고 여러 가지 어려움과 힘듦이 일어날래요. 주님 오시는 그날 계속 일어나는데, 그런데 끝까지 견디라. 이건 끝까지 견디라는 말이 무슨 말일까요? 오직 예수님 믿고 살아라. 세상 사람은 다 돈을 믿고 살고 자기 능력을 믿고 살지만 너는 예수님을 믿고 살아라. 언제까지? 예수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 생명 다하는 그날까지 끝까지 예수님 믿어라. 그리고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여러분 사도행전 1장 6절 보세요. 사도행전 1장입니다. 다시 찾으세요. 이제 하나님의 뜻이 하늘 이룬같이 땅같이 어떻게 이루어지는가? 천국 복음이 땅 끝까지 증거되어야 돼요. 천국 복음이 땅 끝까지 증거되면 예수님 오시는데요. 사도행전 1장 6절입니다. 찾았어요? 6절에서 8절까지. 사도행전 1장 6절에서 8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그들이 모였을 때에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이까 하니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마태복음 24장에 봤을 때도 예수님의 제자들 예수께 물은 게 한 가지 있어요. 언제 종말이 옵니까? 언제 우리 구원이 이루어집니까? 언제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집니까? 이렇게 물었어요. 그 다음에 여기 사도행전에도 이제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셨어요. 그리고 승천하기 직전에 제가 또 물었어요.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해 주는 거 언제입니까? 언제 우리 구원이 온전히 일어납니까? 이때 예수님께서 때와 시기는 너희가 알 바 아니다. 그런데 한국에 전쟁이 일어난다고 막 기도하는 사람 있지요? 또 예수님 언제 재림한다고 막 날짜 말하는 사람들 있지요? 이게 다 가짜예요. 때와 시기는 우리에게 알려주지 않았어요. 그런 건 너희가 신경 쓸 거 아니야. 너희가 할 일은 천국 복음이 땅 끝까지 증거되는 그 일에 너희는 증인이 되어야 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성령님이 오시니까 제자들이 이제 천국 복음을 땅 끝까지 증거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여러분 지구가 이렇게 둥글죠? 그러면 예루살렘이 여기에서 일어났어요. 예루살렘에. 요 예루살렘. 여기는 뭐 밑에는 아프리카 대륙, 아시아, 뭐 이렇게 아메리카, 이런 전 세계가 이렇게 연결되어 있잖아요. 뭐 섬도 있고 바다도 있고 육지도 있고. 예루살렘 여기서 시작했단 말이에요. 언제? 2000년 전에 천국 복음을 예수님께서 전하기 시작했죠. 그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이제 예수님이 천국 복음이 되셨어요.
회개하고 예수 믿으세요. 회개하고 예수 믿으세요. 그 천국 복음이 예루살렘에서 시작이 된 거예요. 그런데요, 사람들이 예루살렘에서 천국 복음을 딴 데 안 전하는 거예요. 자기들끼리 좋다고 예루살렘에 모였을 때에 예루살렘에 큰 핍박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에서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증거되어야 되는데요. 그래서 이 사도행전에 보면요, 예수님께서 성령이 오시고요, 1장에 그 다음에 예루살렘에서 복음이 증거돼요. 근데 예수님께서 분명히 저 땅끝까지 증거해라 그랬는데 안 하니까 핍박이 일어나서 유대로 사마리아로 자꾸 이렇게 퍼져나갔어요, 이쪽으로. 그러면서 점점 점점 복음이 퍼져나가서 이렇게 이렇게 복음이 퍼져나가겠죠. 먼저는요, 이 유럽으로 먼저 가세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복음이 이렇게 증거되어서 증거되어서 이제 2000년이 지났어요, 이 복음이. 그래서 아까 마태복음 24장 14절에 이 복음이 어디까지 증거되면 그래서요. 자, 이 지구 한 바퀴 돌아야 되겠죠. 이 지구 한 바퀴 다 돌고 복음이 그래서 예루살렘에서 증거된 복음이 저 땅 끝까지 다 증거되면 그제야 이 세상의 끝이 오리라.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우리가 2000년 전에 예수님 말씀한 이 천국 복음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그 뜻이 땅에서 이루어진다는 말씀처럼 예수님의 복음이 증거되면 이 복음을 받아들이면요, 마귀가 쫓겨나가요. 여러분들을 이 세상의 신이 딱 붙들고 있어요. 이 세상의 신은 여러분들을 어떻게 유혹하는지 아세요? 천국 없어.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야. 세상에 성공하는 것이 가장 행복한 거야. 인생 성공한 거야. 마귀가 이걸 속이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이 마귀가 계속 속이고 있단 말이에요. 이 마귀가 여러분의 마음의 생각을 딱 붙들고 있어요. 여러분 마음의 생각을 마귀가 딱 붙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천국 복음을 들어야 돼요. 천국 복음은 이 눈에 보이는 세상은 멸망한다. 이 눈에 보이는 세상은 결국 불태워 없어진다. 불태워 없어질 것들에게 목숨을 걸지 말고 예수 믿어라. 이게 천국 복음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천국 복음을 전하면 눈에 보이는 것만 좋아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은 이 복음을 싫어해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은요, 교회 나와서도 하나님 나 복 주세요 하는데 그 복이 하늘에 속한 복이 아니고 세상 사람들이 좋아하는 그런 복을 원하더란 말이에요. 그게 마귀가 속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마귀가 물러가는 것은 오직 복음, 천국 복음이 들어가야 그 사람의 마귀가 물러가고 천국 복음이 우리 안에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복음은 아무나 믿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 자기 백성들만 믿는데, 그래서 천국 복음을 전하니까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 땅과 증거될 때에 많은 사람들이 피를 흘려 죽었어요. 천국 복음이 싫다고 예수님 복음 전하는 사람 막 쫓아내고 죽이고 막 감옥에 가두고 이랬단 말이에요. 그런데도 놀랍게도 그 복음이 2000년이 지나서 지금 우리 이 대한민국까지 왔잖아요.
그리고 이 복음이 또 다른 곳으로 막 전거되고 있어요. 이제 지구는요 점점 빨라져요. 비행기가 나왔죠. 옛날에는요 걸어서 뭐 한 달을 가야 되는 거리를, 그죠? 걸어서 한 달 가야 되는 거리를 지금은 30분이면 갈 수 있어요. 비행기 타고. 점점 빨라지죠. 복음이 점점 빨리 온 땅 끝까지 전거되고 있어요. 그래서 복음이 땅 끝까지 다 전거되면 그제야 주님 오시고, 주님 오시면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같이 땅에서 이루어짐으로 끝이에요. 끝은 뭐예요? 천국에서 하늘에서 마귀가 쫓겨나 버렸죠. 반역한 그 마귀가 쫓겨나 버렸어요. 그래서 이놈 마귀가 땅에 왔지만 이 땅에 있는 모든 마귀를 마지막으로 멸해서 영원한 지옥으로 넣어버리면 아버지 뜻이 하늘에서 이룬 같이 땅에서 이루어진다. 이 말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자기 백성들은 영원한 생명의 나라. 마귀가 없어요. 이런 마귀가 하는 짓이 뭐라 그랬어요? 거짓말하고 참소하고 대적하고 이간질하고 시기하게 만들고 질투하게 만들고 자기만 알게 만드는 이 마귀가 쫓겨나야 정말 하나님의 사랑 안에 살아가는 그 나라가 이루어지는 거거든요. 이 일을 2000년 전에 예수님이 시작하셔서 점점 점점 다 이루어져 가고 있어요. 이걸 보면서 아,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 이루어지는 것처럼 이 땅에서 이루어지고 점점 다 이루어져 가고 있구나. 정신을 차리고 예수 믿고 사는 고3들, 우리 모든 학생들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눈에 보이는 이 세상이 전부인 줄 알지만 그러나 성경은 말씀합니다. 눈에 보이는 것들은 다 불에 태워 없어질 것이라고 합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영원한 생명의 나라, 그 생명의 나라 주인공인 예수님을 믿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특별히 이번 주에 고3들 시험을 치릅니다. 하나님, 시험에 두려워 떨지 말게 하시고 예수 믿는 사람으로 세상을 이겼다고 하신 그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담대하게 모든 것들을 넉넉하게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